안녕하세요. 쇼다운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너먼트 hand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인드는 2, 4입니다. 토너먼트 초반이고 유효 stack은 600입니다. 히어로의 포지션은 컷오프입니다. Hijack이 limping했고 히어로가 16으로 open raise를 했습니다. 나머지 플레이어는 모두 fold하고 hijack이 call을 해서 heads-up이 됐습니다. Flop은 에이스, 킹, 3으로 나왔습니다. Pot은 38입니다. Hijack이 19로 bet을 했습니다. 히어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은 raise를 해야 합니다. 왜 그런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Preflop 액션은 standard였습니다. 포켓 킹은 여러 명이 flop을 싸게 보게 하기에는 너무 좋은 hand이기도 하고 hijack의 넓은 range를 상대로도 equity 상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open raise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너먼트 초반에 단지 넓은 range로 flop이 보고 싶어서 limping하는 플레이어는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즉 hijack의 range가 꽤 cap되어 있다는 의미이고 이런 range는 보통 small pocket pair, suited connector, 에이스 X 같은 hand로 이루어져 있을 것입니다. 이 spot에서 이 range보다 더 넓게 offsuit 에이스 X, offsuit broadway, offsuit connector까지 포함해서 limping하는 플레이어도 있기는 합니다. Flop에서 히어로는 middle set을 갖게 됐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hijack이 pot의 절반으로 먼저 bet을 했습니다. 토너먼트에서 deep run을 하는 핵심은 in position에서 big hand를 완성시켰을 때 얼마나 크게 이기는가입니다. 히어로는 지금 엄청난 hand를 완성시켰고 in position이며 stack도 깊은 상태인데다가 상대 플레이어가 리드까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어로는 이 hand에서 value를 극대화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옵션을 써야 합니다. 많은 플레이어들이 in position에서 slow play를 할 유혹에 빠지고는 합니다. 지금도 slow play를 고려해볼 수는 있지만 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은 옵션입니다. 왜냐하면 유효 stack이 깊기 때문입니다. Slow play를 한다면 큰 pot을 가져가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이 상황에서 그냥 call만 하면은 pot은 76이 되고 남은 stack이 560 정도인 상태로 두 번의 street를 더 플레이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big hand를 완성시킨 spot에서는 hijack의 리드에 raise를 한 다음 각 street마다 standard한 bet size로 river에 올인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작은 raise를 통해 pot을 약간만 키우더라도 턴과 river에서 더 크게 bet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은 현재의 pot size를 기반으로 raise 사이즈를 정할 것입니다. 큰 pot을 이길 가능성을 높이거나 double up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raise가 매우 중요합니다. Raise를 하면 hijack이 계속 여러 street에서 bluff를 했을 잭10 suited 또는 5-4 suited 같은 hand를 fold 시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스 10, 에이스 9 같은 hand를 상대로 stack의 상당 부분을 commit시킬 가능성이 높아져서 토너먼트 초반에 아주 유리한 stack을 쌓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60 정도로 raise하는 것이 best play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hand가 있으면 아래에 댓글로 남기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분석을 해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